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초월에 세대 분리가 가능한 복층 신축빌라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복층 신축빌라는 거의 이 층과 같은 느낌인데요. 거실과 욕실, 방이 두 개가 따로 있는 세대 분리가 가능한 복층 신축빌라겠습니다. 대단지로 이뤄진 계획단지에 조성된 현장이고요. 중부고속도로 광주 아이씨용으로 하남과 성남 접근성이 아주 좋겠습니다. 경기 광주 시내 상권인 이마트와 병원, 영화관 등 행정타운과도 삼 킬로미터 거리에 인접해 있고, 주변에 경안천 자전거 도로와 산책할 수 있는 등산로도 인접해 있습니다. 경기 광주역은 자차 칠 분 거리로 버스로는 십이 분 거리며 이동이 가능하고, 세대 분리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안성맞춤인 집이겠습니다. 빌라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오늘도 열심히 찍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경기 광주 초월에 육칠백여 세대의 대단지로 이뤄진 복층 신축빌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한 대씩 지정 주차가 되어 있고요. 건물 뒤편으로도 주차 공간 확보가 되어 있어서 세대당 두 대씩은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 주차장 안쪽으로는 세대별 창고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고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왔는데요. 안쪽으로 시스템장 짜시면 짐을 보관하기 좋겠습니다. 전기 콘센트와 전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계단 이용 없이 엘리베이터를 탑승하실 수 있겠고요. 구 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세대 현관입니다. 좌측 벽면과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우측으로 하단 띄마여 풋등이 포함된 화이트톤 신발장이 깔끔하게 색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신발장은 거울이 달려 있어서 외출할 때 용모 체크하기 좋겠고요. 반대편으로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입구 우측으로는 공용욕실과 주방, 좌측 안쪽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안방, 현관 좌측으로 나란히 중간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먼저 좌측에 있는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는데요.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요즘 유행하는 타일 모양의 고급스러운 강마루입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안쪽으로는 시스템장이 짜여져 있는데요. 기역자 구조 시스템장이 잘 짜여져 있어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침대와 책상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넉넉한 중간방 사이즈입니다. 이 현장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어서 개별 온도 조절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공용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공용욕실입니다. 모던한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에는 기본 옵션으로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와 위쪽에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에 아주 좋겠습니다. 그 안쪽에도 젠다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욕실 용품 배치하시기 좋겠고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천장에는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아까 설명드렸던 강마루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아주 깔끔해 보이는 중간방이고요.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중간방 사이즈입니다. 이 방에는 특이하게 문이 나 있는데요. 안으로 들어가면 안방과 중간방 사이에 드레스룸이 멋스럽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부부욕실과 안방도 연결되어 있는 호텔 분위기가 나는 공간이겠습니다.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 천장에는 레일등과 여러 개의 매립등이 설치되어 있고 주방에도 역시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앞쪽에도 장식장 짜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해 보이고요. 여분의 냉장고 놓으셔도 좋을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귿자 구조의 주방 모습입니다. 우측으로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깔끔한 식탁등 밑으로는 우드로 설치된 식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 의자만 두시고 식탁자로 활용하시면 넉넉한 공간이겠습니다. 상하부 장부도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우측에 키 큰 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밑으로 하부장에는 수납 공간 넉넉하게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파세코 제품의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 구 하이라이트와 일 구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후드도 설치되어 있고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냄새관리, 습기관리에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벽면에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 좋겠고요. 조리 공간 꽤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는 한샘 제품의 유에스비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전체 한샘 제품으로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 에이에스가 되는 제품입니다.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바닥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겠습니다. 옆으로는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 하부장에 설치되어 있고 파세코 제품의 이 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보일러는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채광창이 설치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다용도실 모습입니다. 이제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화이트톤의 굉장히 깔끔한 거실입니다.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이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는 이 앞쪽으로 하셔도 되겠고요. 기역자 구조로 소파 자리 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발코니 통창은 케이씨씨 제품으로 되어 있고 좌측 벽면으로 이면창 시공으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그 이면창 시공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거실 사이즈 넉넉하게 아주 잘 나왔네요. 엘디케이 구조의 모습이라 공간 활용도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제 안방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안방 앞쪽으로는 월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역시 화이트톤 실크벽지 마감에 이면창 시공으로 굉장히 밝고 개방감이 좋고요. 창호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안방에 매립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장 설치를 해준다고 하니까요. 원하시는 데 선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침대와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여유로워 보이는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까 보셨던 중간방과 연결되어 있는 드레스룸 안내해 드릴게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기역자 구조로 시스템장을 잘 짜놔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 넉넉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옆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부부욕실이고요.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되어 있고 부부욕실에도 양변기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수납장과 거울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옆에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을 활용해서 수납 공간 짜놨고요. 청소도구나 여러가지 잡다한 짐을 놓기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 안쪽에 있는 복층 계단으로 올라가 볼게요. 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온도 조절과 복층 분리하기가 아주 좋겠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먼저 보이는 굉장히 넓은 거실이 보이고요. 굉장히 실용적인 복층 공간 모습이네요. 우측에는 보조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세면대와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창이 길게 나 있어서 환기와 냄새 관리 아주 좋겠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성인이 서서 생활하기도 아주 좋겠고요. 이 안쪽에는 복층 욕실이 있습니다. 양변기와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 거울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계단 옆쪽으로 있는 방들을 볼 건데요. 먼저 우측에 있는 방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창문이 길게 설치되어 있고요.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온 복층 방 공간입니다.
이 방에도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대 분리를 원하시거나 이렇게 방이 많은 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주 안성맞춤이겠네요. 이 반대편 복층방도 창문이 길게 나 있고요. 방 공간 넉넉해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 거실에도 월패드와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네요. 복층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복층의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 안전하게 철제 펜스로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우레탄 방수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수도시설도 설치되어 있고요. 옆집에서 안 보이는 나만의 프라이빗한 복층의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바비큐 파티장이나 홈카페장으로 아주 좋을 것 같은 복층 루프탑 테라스 모습이네요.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나만의 프라이빗한 복층 루프탑 테라스입니다.